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급등주를 찾아보는 월리입니다. 오늘도 유쾌하지만 진지하게 시장 속의 흐름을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삼성SDI, 삼성에스디아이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이 원리가 급등주를 찾아가는데 큰 힘이 되니까 아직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빨리 눌러주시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성SDI 현재 삼십이만 사천오백 원 선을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삼 점 팔 퍼센트 하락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시가는 삼십이만 칠천오백 원, 약 삼 퍼센트 가까운 갭하락이 조금 이어졌습니다. 고가도 삼십삼만 이천오백 원, 큰 폭으로 오르지도 않았고 저가가 많이 치고 내려갔으나 반발하면서 다시 치고 올라오는 모습, 그래서 현재가 삼십이만 사천 원 선을 지켜내고 있습니다. 아주 힘겹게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죠. 자, 매매 동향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월 말에는 개인 투자자의 매도세 부분 차익 실현이 조금 더 두드러지게 나타났으나 기관계 외국인에서는 오히려 매수세가 늘어나고 있었죠. 그렇지만 십일월 이제 장이 십일월 달로 올라오면서 개인 투자자의 매입세는 매수세는 늘어난 반면에 외국인과 기관계에서 오히려 매도세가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 모습이 늘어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코스피선도 확인을 해보면 열 시 반까지 우리 장이 폭락 삼천팔백 선까지 떨어졌다가 다시금 회복하며 올라와 현재 사천 선을, 코스피 사천 선을 다시금 회복한 모습으로 진행되고 있죠. 이게 왜 이렇게 순식간에 빠졌을까? 한번 짚어드리자면은 여러가지가 작용할 수는 있겠지만은 이번 주에 팔란티어와 에이엠디의 실적, 실적 발표 후에 미국의 에이아이주들이 수익성과 overvaluation에 대한 우려가 확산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에 따라서 미국 에이아이주, 에이아이 주식의 중심에 있는 나스닥이 몇 프로? 이 퍼센트 급락의 여파를 맞았죠. 연준에서도 십이월에 금리를 인하하겠다고 발표를 하는 것에 대해서 불확실성을 보여주고 있어서 달러의 급등, 환율의 약세를 보이면서 시장 불안이 재점화됐다. 지금 이 모습이 가장 큰 시점입니다. 그동안 에이펙과 회담, 기업 총수 씨이오 만남, 미팅까지 그 기대감들을 가지고 있다가 현재 큰 이슈 없이 이제 재료가 소멸이 되고 신규 호재가 부재하다 보니까 기존에 과열돼 있던 양상들이 꺼지고 있는 상황인 거죠. 또 시월 한 달 동안에 약 이십 퍼센트대 역대급인 폭등이 모든 대부분의 종목들에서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현재 이 고점 부근에서 어느 종목이든 마찬가지입니다. 고점이라 생각된 부분의 피로도가 피로감이 높아질 수밖에 없어서 그 후유증에 의해서 일시적인 주가 하락의 포모로 나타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직 정부에서 코스피 오천 시대를 만들어 나가겠다는 계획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상승에 대한 기대감은 또 한번 올라갈 수밖에 없죠. 현재 오늘처럼 이렇게 급격한 폭락장 유지하는 부분에서 패닉셀로 미친듯이 던져버리고 나가는 모습들은 나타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그런 부분은 좀 지양해야 됩니다. 그럼 이 세계의 흐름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지를 간략하게 설명드렸는데, 어떤 부분에서 내가 이 저점을 잡고 어떤 부분에서 저점을 잡고 어떤 식으로 판매, 투자, 개입, 투입할 수 있는 전략을 세워야 될지가 되게 의문이실 수밖에 없습니다. 걱정이 될 수밖에 없어요. 시장이 불안하면 개인 투자자들은 흔들릴 수밖에 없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일오 문자 몇 번? 윌리의 팔팔한 팔 번, 월리의 팔팔한 팔 번 문자 넣어주십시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시장 종목 분석, 브리핑까지 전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처럼 시장의 흐름, 세계적인 증시에 요동이 있어 하락이 진행되고 하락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해야 될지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반드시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시장의 이슈가 어떤 식으로 나아가고 있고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정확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몇 번? 사팔이오 공사칠일오 문자 팔 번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일 오후 세 시마다 실시간으로 종가 매매 추천주 세 종목씩, 몇 종목? 오후 세 시에 종목은 세 개, 삼삼한 세 시, 삼삼한 세 종목, 종가 매매 추천주 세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월요일날 추천드렸던 강원에너지, 강원에너지 한스바이오메드, 노타까지 세 종목 추천드렸는데 확인을 해봐야죠. 확인을 해봐야죠. 강원 원에너지, 강원에너지 공개합니다. 빠라밤. 강원에너지, 아이고 아이고 강원에너지 고가 이십구 점 팔 퍼센트 달성하며 급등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이때 판매하게끔 타점 또한 잡아드렸기 때문에 주식 구매하셔서 판매하셨던 우리 투자자분들 너무나도 축하드립니다. 이십구 퍼센트의 수익 드립니다. 자, 다음 한스바이오메드, 한스바이오메드, 바이오메드 공개합니다. 아이고, 한스바이오메드도 쫙 올라왔었네요. 월요일 추천드렸던 한스바이오메드 고가 이십 퍼센트 달성하며 아주 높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기분 좋은 모습. 이날도 마찬가지로 저가에서 구매하게끔 시그널 드렸고 사인 드렸고 고가 돼서 판매하셨던 우리 투자자분들 충분한 수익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노타 노타 노다지 노타지 노타 공개합니다. 이야, 노타 얼마나 올랐죠? 화요일날 삼십 퍼센트 상한가 달성하며 장마감했습니다. 그리고 또 연락 주셨던 분들께 이거 팔지 말라고 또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어김없이 이십구 점 칠 퍼센트까지 현재 고가 달성하며 쫙쫙 올라갑니다. 신규 상장 기업이라서 아주 특별하다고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쭉 지속적으로 촥촥 올라가는 모습, 따봉따봉 아주 기분이 좋아서 하트뿅 따봉뿅 문자 드렸습니다. <laughs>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강원에너지 몇 프로? 이십구 점 팔 퍼센트 급등, 고가 급등하는 모습. 한스바이오메드 고가 이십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 노타 삼십 퍼센트 상한가 달성하며 장마감했지만 또 여기서 더 팔지 말라고 말씀드렸어. 바로 오늘 몇 프로? 이십구 점 칠 퍼센트, 약 이십구 점 팔 퍼센트 가까운 추가 수익 삼십, 이십구, 오십구 퍼센트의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틀 연속 쫙쫙 올라가요. 이십 퍼센트, 이십구 점 팔 퍼센트의 높은 성장률 보여주면서 또 구매하셨던 우리 투자자분들 너무나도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마찬가지로 어제도 몇 종목, 어제도 몇 종목, 세 종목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예, 또 세 종목 여러분들께도 추천드렸는데 이거는 연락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전달 미리 해드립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일오 숫자 몇 번? 다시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일오 숫자 몇 번? 팔 번. 월리에 팔팔오팔 번 넣어주시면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시장 분석, 종목 분석, 시장 브리핑까지 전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선착순 몇 분? 서른 분만 받고 있어요. 아이고 서른 분 놓치면 안 되겠어요. 여덟 분, 팔 번 문자 넣어주시면은 저 원리가 가게시장 분석 함께 할 수 있도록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서둘러서 달려오시면 됩니다. 빨리 연락주세요. 자리 없습니다. 끝. 자, 시장에 불확실성이 있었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매도세가 조금 더 두드러지게 이번 오늘은 어제 오늘은 조금 더 두드러지게 나타났다. 단기 차익 실현을 실현하려는 투자자들 또한 발생하게 되고, 여기서 더욱더 발생하게 되면 주가는 떨어질 수밖에 없지만 탄탄한 삼성 SDI 어디까지 떨어지고 또 어떤 식으로 반등을 할지, 얼마나 반등한다면 반등한다면 얼마나 더 올라갈지 궁금하실 분들 너무나도 많습니다. 아이고, 이때 사고 요때 샀는데 요만큼 떨어지면은 삼십오만 원에 샀는데 삼십이만 원까지 떨어지면은 마음이 아프잖아요. 그렇다면 이 삼성 에스디아이의 기술력을 이 세상 글로벌적으로 얼마나 더 수요가 있고 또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지 뭘 봐야 되겠죠? 뉴스를 봐야죠. 정확한 정보와 근거가 상황이 맞춰져야지 상승에 대한 모멘텀, 상승에 대한 방향성을 이해하고, 내가 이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상승폭이 있기 때문에 기대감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오를 때까지도 우리가 안전하게 마음을 놓을 수 있다. 그리고 추가 매수, 그리고 추가 매입을, 매수를 언제 해야 되는지까지 그런 포인트도 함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이에 대한 수요가 폭증할 수밖에 없고 로봇과 휴머노이드 같은 사 차 산업시대를 도래하는 만큼 전력의 수요는 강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 하지만 그 전력을 보관할 수 있는 ESS, 이차전지 시스템 자체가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키포인트다. 사 차 산업 시가, 시대 가운데에서는 사 차 산업 시대 가운데에서는 또 이게 원전이나 이런 전유 쪽으로만 가는 게 아니라 전기차, 전기차 쪽으로도 투입할 수 있을 수밖에 없죠. 왜냐? 이브이, 완전 전기자동차보다는 현재까지는 에이치이브이, 하이브리드 전기차로 배터리 셀이 계속해서 공급이 돼야 되고 그 기술력이 어마어마하게 발전해야 되는데, 이번 삼성 에스디아이도 아주 호재가 많죠. 사실 삼성 SDI 이에스에스의 기저전원이 될 것이다. 없으면 뭘 못 돌린다? 에이아이 반도체를 돌릴 수가 없다. 이 ESS 같은 경우에는 정전과 같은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에이아이 가동이 끊기지 않게 보증이 필요하기 때문에 무정전 전원장치에 들어있는 배터리까지 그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다. 순간적인 전압이 전력 수요가 한쪽으로 몰리게 될 경우에 어떻게 되죠? 정전이 발생할 수밖에 없죠. 비상정전 시스템으로 어떻게든 시스템을 운영한다 하더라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ESS 배터리를 수시로 보관하며 관리하면서 있다가 그러한 정전과 같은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빠르게 대처하며 로스를, 로스를 발생시키지 않도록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다. 그런 산업체뿐만 아니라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삼성 SDI, 비엠더블유와 전고체 배터리 실증 프로젝트에 업무 협약을 맺고 비엠더블유 솔리드 파워 차세대 테스트 차량 개발에 실증으로 협력하고 있고, 전고체배터리 글로벌 value chain을 구축하고 있다. 배터리 기술 경쟁력이 곧 전기차의 혁신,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에 앞장서고 있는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또 추가로 테슬라죠. 아주 뜨겁죠. 테슬라의 관문을 뚫어버렸다. 어디가? 삼성 에스디아이가 삼조 원짜리 배터리 수주의 잭팟이 터졌다. 팍 터져버린 거죠. 기술의 실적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삼성 에스디아이도 연 십 기가와트 ESS 배터리를 테슬라에 납품한다. 스텔란티스 전기차 합작 공장에 이에스에스용으로 전환할 것이다. 엄청나게 수요가 폭증할 수밖에 없는 현재 이차전지 산업입니다. ESS 산업이 커질 수밖에 없는 게 테슬라 또한 태양광 발전 시스템을 전력 생산이 하나로 묶을 수 있는 이에스에스를 묶어서 판매하는 민간 발전 패키지 일 위 산업이다. 미국 내 태양광 산업협회 미국 내 ESS 설치 규모가 지난해 연간 삼십육 점 삼 기가와트에서 이천삼십육까지, 이천삼십 년까지 거의 세 배 이상, 이상 올라가는 백 기가와트 이상으로 세 배가량 더 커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체 자체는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왜냐? 친환경 정책, 친환경 정책과 에너지 사업, 이 에너지 산업과 친환경 정책이 맞물려 있는 오늘날의 시대 가운데에서 어떻게 전력을 안정적으로 보충하고 필요할 때마다 계속적으로 저장할 수 있는 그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 ESS 시스템이 세계 시장에서 아주 중요한 패키지로 올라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렇게 시장 흐름, 세계 추세가 이에스에스로 그동안에 달려가고 있다가 또 전기차 시대를 맞이하면서 이 배터리로 인해, 배터리로 인해서 테슬라, 비엠 이런 글로벌 대기업들의 추가적인 수요 또한 늘어나는 실적이 예상이 되고 보여지고 있는 모습인데, 일시적으로 눌림목, 그리고 시장의 충격, 이슈가 부족하고 기대감이 빠졌기 때문에 이런 기대감에 대한 재료가 소진되었기 때문에 현재의 모습의 주식이 나타난 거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현재 캔들의 모습, 그래도 올라가려고 고가 찍었지만 아래로 또 긴 꼬리 달면서 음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저는 이십칠만 오천 원 선, 이 구간이 저에게는 지지선으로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이 선까지 우리가 여기 고가 올라가는 급등 사인까지가 이 폭 내에서 추가적으로 하락의 모습, 하락세의 모습 비춰질 수가 있어요. 여기서 좀 장기화될 수 있는데 추가적인 이슈가 충분히 만들어질 수 있고, 또 시장에서 삼성 에스디아이의 수요 또한 지속적으로 증가되고 이에스에스에 대한 이슈 또한, 그리고 또 필요성, 가치성 또한 강하게 보여지고 나타나고 있다 보니까 회복할 수 있는 모멘텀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거죠. 전기차 시장이 활발해지면서 큰 폭으로 주가가 폭등을 했었고, 이후에 전기차 점점 힘을 빠지는 모습을 보였지만은 현재 ESS 배터리의 강세까지 맞물리면서 폭등에 다시금 이전의 모멘텀을 또 회복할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세계 이슈에 의해서 이 시장이 다른 쪽 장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야. 이 시장이 흔들릴 때, 쇼크를 받아서 흔들리고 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걱정이신 분들 너무나도 많습니다. 고점에서 구매하셨다가 현재 의외로 내려가는 모습, 하락하는 모습에 어려워하시고 두려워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십니다. 패닉 셀 절대 안됩니다. 시장을 조금 더 관망해야 됩니다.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불편하실 수는 있겠지만은 마음의 여유를 가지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명확한 깨끗하고 합리적인 선택을 놓치게 됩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일오 월리의 팔팔한 팔 번 문자 넣어주십시오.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시장 분석 종목 분석 브리핑까지 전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특히 이번처럼 시장 쇼크가 있고 주식이 주가가 혼란이 있을 수밖에 없는 오늘 같은 상황에는 특별히 더 빠르게 발빠르게 움직여서 문자를 넣어주셔야지 저 원리랑 어떤 식으로 대응, 대응 타점을 잡고 어떤 식으로 주식을 관망을 해야 되는지 함께 알 수 있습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일오 문자 팔 번 넣어주십시오. 그리고 추가로 매일 오후 세 시마다 종가 매매 추천주 세 종목씩 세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강원에너지 이십구 점 팔 퍼센트 고가 급등하는 모습, 한스바이오메드 이십 퍼센트 고가 급등하는 모습, 노타 삼십 퍼센트 상한가 달성하고 오늘도 이십구 퍼센트 이상 폭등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월요일날 구매하셨던 우리 투자자분들은 정말 축하드립니다. 연락 주셨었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 소스들 받아가실 수 있었던 겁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일오 문자 팔 번 넣어주시고, 마찬가지로 어제도 급등주 추천 세 종목 드렸습니다. 어제도 세 종목 드렸습니다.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문자 넣어주신 분들 한해서만 이 히든 종목, 히든 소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늦지 않게 연락 주시면은 정확하게 짚어드리도록 그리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 받지 않아요. 매 방송 때마다 말하지만, 매 영상 때마다 말하지만 돈 받지 않습니다. 무료예요, 무료. 무료 몇 프로? 백 퍼센트 무료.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일오 팔 번 문자 넣어주시면은 원리가 정확하게 시장의 분석, 어떤 식으로 우리가 관망하고 나아가야 될지 정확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 네, 오늘 영상 찍으면서 꽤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렇다고 평소 텐션처럼 막 기쁘게 힘차게 흥겹게 이렇게만 해줄 수도 없네요. 이렇게만 또 작성을 할 수 없어요. 또 걱정이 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감안해서 영상을 찍고 있지만은 조만간에 제가 생각한 최소 지지선 대고가를 찍어 올라갔었던 이십오만 원 선에서 저는 여기를 최소 지지선으로 잡고 떨어지더라도 마음 편히 생각을 하시다가 기술적인 반등이 충분히 있고 시장의 이슈와 그 다음에 추가적인 실적들 또한 있다 보니까 충분히 주가 다시금 삼십오만 원 선 이후엔 돌파 가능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나오는 실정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고 재밌고 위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힘이 되셨다면 댓글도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저 월리가 더 나은 급등주 찾아가는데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 월리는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급등주로 더 좋은 소스들로 여러분들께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